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24일 수요일 KTN 뉴스입니다. 연방 하원은 1조 9천억 달러 규모의 코로나19 관련 경기 부양안 표결을 오는 26일 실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민주당 스테니 호이어 하원 의원은 팬데믹 종식과 미국 가정 및 중소기업에 대한 긴급한 구제 지원을 위해 오는 금요일 표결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연방 하원 예산위원회는 지난 22일 해당 법안을 19대 16으로 통과시켰습니다. 당시 공화당 의원들은 전원 반대표를 던졌습니다. 하원 의사운영위원회는 오는 26일 오전 경기부양법안을 검토할 예정이며 검토가 끝나면 하원 본회의 표결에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해당 법안에는 소득 수준에 따른 최대 $1,400 현금 지원과 2025년까지 연방 최저임금을 시간당 $15로 인상하는 등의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민주당이 다수당인 하원에서는 법안 통과가 무난할 것으로 보이나 상원에서는 난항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에 민주당은 이탈표 방지를 위해 표 단속을 하는 모양새입니다. 척 슈머 상원 민주당 원내대표는 자당 의원들에게 이 법안을 통과시키지 못하면 정치적 재앙이 될 것이라며 법안 통과를 강력하게 요구했습니다. 일각에선 최저임금 인상안을 끝내 설득하지 못할 경우 해당 부분을 최종 법안에서 제외할 가능성도 있다는 전망을 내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탄핵 심판에서 무죄 판결을 받은 이후 갈수록 존재감을 나타내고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차기 대선에 출마할 경우 공화당 경선에서 압승할 것이라는 전망이 제기됐습니다. 공화당의 밋 롬니 상원의원은 트럼프는 단연코 공화당에서 가장 큰 목소리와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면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대선 패배에도 공화당에서 역할을 계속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롬니 의원은 지금부터 2024년 사이에 많은 일이 일어날 수 있다면서도 트럼프가 2024년 대선 출마를 결심하면 당에서 확실히 후보로 지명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2012년 대선 공화당 후보였던 롬니 상원의원은 공화당 내 대표적인 반트럼프 인사로 꼽히고 있습니다. 정치 전문 매체 폴리티코에 따르면 트럼프 전 대통령은 오는 28일 보수 행동 정치 회동에서 연설을 하며 오는 4월에는 플로리다주 팜비치에서 열리는 공화당 기부자 행사에도 참석할 예정입니다.
트럼프 측근들의 선출직 도전도 줄을 잇고 있습니다. 세라 샌더스 전 백악관 대변인은 이미 알칸소 주지사 출마를 선언한 데 이어 전 참모진들도 상하원과 주지사 선거 출마를 저울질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트럼프 측근들의 잇단 정치권 도전은 트럼프의 영향력이 보수 진영에서 계속 반영되고 있다는 반증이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인 남성 26살 김현욱 씨가 아동 포르노물 유포 혐의 등 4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홀카운티 셰리프국은 수사 결과 김 씨가 작년 12월 본인의 컴퓨터를 통해 최소 2건의 불법 영상을 유포했다고 밝혔습니다. 수사당국은 김 씨의 게인스빌 자택에서 범행과 관련된 전자기기를 압수했으며 김 씨에 대한 혐의가 추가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현재 김 씨는 홀카운티 구치소에 수감됐습니다. 다음은 코로나19 소식입니다. 오늘의 코로나19 현황을 배준경 기자가 종합했습니다.
24일 오후 3시 30분 기준 미국 내 코로나19 누적 확진 환자는 2,896만 1,905명, 누적 사망자는 51만 7,129명입니다. 어제 하루 동안 신규 확진 환자는 6만 2,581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2,096명 증가했습니다. 주별 누적 확진 환자는 캘리포니아, 텍사스, 플로리다, 뉴욕, 일리노이 순으로 많습니다. 주별 누적 사망자는 캘리포니아, 뉴욕, 텍사스, 플로리다, 펜실베니아 순으로 많습니다. 다음은 조지아주 코로나19 현황입니다. 오후 2시 50분 집계에 따르면 조지아주의 누적 확진 환자는 81만 473명, 누적 사망자는 14,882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2,057명 증가했고 신규 사망자는 121명 증가했습니다. 항원검사 양성 판정자는 누적 18만 3,588명, 신규 1,183명입니다. 다음은 카운티별 집계입니다. 귀넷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79,706명, 누적 사망자는 876명입니다. 어제 통계와 비교하면 신규 확진 환자는 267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3명 늘었습니다. 풀턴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73,502명, 누적 사망자는 1,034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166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14명 늘었습니다. 캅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54,939명, 누적 사망자는 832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99명, 신규 사망자는 6명 늘었습니다. 디캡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51,169명, 누적 사망자는 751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167명, 신규 사망자는 8명 늘었습니다. 홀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23,705명, 누적 사망자는 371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61명, 신규 사망자는 1명 늘었습니다. 이상 오늘의 코로나19 현황이었습니다.
아시안 아메리칸 리소스 센터에서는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주민들을 위해 내일인 25일 오전 11시부터 오후 2시까지 야채 박스 나눔 행사를 개최합니다. 장소는 크리스찬 타임스 주차장이며 드라이브 스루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이번 식료품 나눔 행사는 신분에 관계없이 누구나 수령할 수 있으나 물품은 한 가구당 한 박스로 제한됩니다. 한편 크리스찬 타임스는 3460 서밋리치 파크웨이 Suite 301, 둘루스 조지아 30096입니다. 일리노이주가 빈부에 따른 차별 논란을 빚어온 현금 보석 제도를 폐지할 방침입니다. 제이비 프리츠커 일리노이 주지사는 전날 현금 보석 제도 폐지를 골자로 하는 사법개혁안에 서명 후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관계없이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을 수 있게 하기 위한 취지라고 밝혔습니다. 해당 개혁안은 주의회 흑인 의원들의 모임인 블랙 코커스가 발의했으며 지난달 하원과 상원을 통과했습니다. 한편 개혁안의 핵심인 보석금 제도 폐지안은 2023년 1월 발효될 예정입니다. 애틀랜타에서 예술교육을 받고 활동을 이어나가던 예술가들이 Day and Night 행사를 예고했습니다. Day and Night 프로젝트는 2년간 15개의 전시회를 주최하는 것으로 스티븐 앤더슨과 윌리엄 다운스, 마크 리버트, 그리고 토리 틴슬리는 애틀랜타 웨스트엔드에 위치한 비워져 있던 웨어하우스에서 해당 프로젝트를 기획했습니다. 3월 6일까지는 수잔 클라인과 마크 브로소의 Land of Vines 전시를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Day and Night 갤러리는 585 웰스 스트리트 사우스 웨스트에서 금요일과 토요일 정오부터 오후 5시까지 예약을 통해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플레이오프 싸움을 이어나가기 위해 갈 길이 먼 애틀랜타 호크스가 어제 리그 14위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에게 1점 차 석패를 당했습니다. 이날 간판 스타 트레이 영과 케빈 허터가 50점을 합작했으나 부상 공백을 메우지 못하며 벤치 생산력에서 밀려 패배하였습니다. 호크스는 오늘 저녁 7시 30분부터 보스턴 셀틱스를 상대하고 있습니다. 최근 호크스는 들쭉날쭉한 경기력을 보이고 있고 트레이 영이 올스타에 선정되지 않는 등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2월 24일 KTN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